네, 안녕하세요. 나무티비의 나무예요.
안녕하세요. 꽃님티비의 꽃님티비입니다.
이제 화장을 시작할 건데 여기 매니큐어가 아니고 화장하는데요. 그래서 일단 화장해볼게요. 일단은 일단은 로션부터 바를 거거든요. 귀엽게 만들어줄게요. 뽀뉴뽀뉴처럼. 이제 발라드릴게요.
맛없지.
다음
다 바른 거 맞아?
기다려요. 닦아드릴게요.
다시 바른다고 다시 해야지.
아니, 남아있어. 이제 눈에다가 화장을 할 거예요.
난 못 바른 거 같아.
귀여워. 이게 이거구나. 내 걸로
야, 많이 바르면 안 돼.
눈.
해보세요. 음. 나! <laughs> 내가 눈 뜨라고 할 때 떠야 돼. 진짜 위험해. 눈 뜨지 마. 튀어나온 데 이때도 닦아야 돼. <laughs> 기다려봐요. 눈 뜨지 마세요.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잘못했어요. 으아, 으아, 나 몰라. 이제 사람 눈에
그리고 한 번만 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가지고 보세요.
잘못했어.
차가울 것 같아.
아니, 아니, 따뜻한 물이야.
<laughs> 아, 차가워.
아니, 있어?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안 됐다, 얘 타장님. 하려고 한데 해야지, 왜.
아이! 야!
잘못했을 때 몰라, 넌. 네, 이거 할게요. 잘못한 부분을 이거 막아야 돼갖고, 네.
아야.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바를게요. 짜잔! 도깨비. 도깨비의 지옥 도깨비.
도깨비가 아니고 으가 으가인데.
어, 맞다. 야! 지금 남의 걸. 비켜! 잡지 마야! 잡지 말라고요! 엄마!
나무티비가 엄마 불러요.
예, 진짜 아파 죽겠네! 눈 감어! 힘 주지 말고. 할머니 됐대. 늙은 모양이에요, 지금.
한 번, 한 번 더 보여줬거든요. 야, 무서워! 무서운 거 아니네?
눈 거냐. 눈 뜨지 마.
어쩌고.
기다려.
아, 너 왜 이렇게 잘 못해?
아니, 넘어가다 그런 게 아니야. 딱 한 번만 더 할게.
아, 무서워!
넘어가가지고.
야, 너 왜 이렇게 잘 못해? 될 것 같아. 너무 못,
눈 감어, 너 지금 위험해.
너무 못해.
어?
너무 못해.
너무 잘해.
너무 못해.
너무 잘해.
너무 못해. 너무 못해.
잘자. 눈 감어. 눈 감어, 지금. 아, 눈 감으라고 위험해. 눈 감어. 난 몰라. 넌 들어가도.
야, 너 너무 아프게 하는 것 같아.
이제 연필. 이거 눈썹에다가 하는 거야, 여기? 눈, 눈 좀 진하게 해드릴게요. 진하게 하면 안 지워져?
어, 네.
나 몰라, 진해져도 이제. 와, 백점이 같아! 나 몰라, 더러워. 아이고, 잘못했다. 안 지워져. <laughs> 어떡해.
진짜 예쁘게 좀 해봐.
계속
딱 해야겠어. 지워져? 안 지워져?
<laughs>
그냥 할게.
잠깐만, 골만. 골만.
이따가 해.
골만. 골만. 아, 골만. 아, 골만.
얼른 할 거야. 몰라 이제.
아, 진짜. 아, 골만 보고 싶은데. 아, 너 왜 이렇게 잘 못해? <laughs>
응.
아, 근데 얘가 움직였다.
손도 꺼야지. 그러면 안 되지. 근데 다 끝났나요?
아니요. 다 끝난 게 아니에요.
빨리 보고 싶네요. 기대되진 않아요. 아, 진짜.
기대되면 보지 마요.
아, 톤 너무 더러운 것 같아.
이제 마무리로 할게요. 음. 먹는 것처럼 해드릴게요. 먹는 것처럼.
응.
먹는 것처럼. 여기다가 멍들었어요. 얘 눈 뭉탱이 망탱이에요. 짠. 그냥 끝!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댓글도요.
음, 가볼래.
안녕!